전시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찍을게요. 지금 왜 이렇게 아침에 눈이 엄청 빨개졌죠? 전화가 왔다. 누군가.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회의가 어딘데? 어떻게 화장을 언제 다 한 거야?
나? 나 원래 이렇게 빨리 해. 근데 집에서 못해. 너무 졸려. 우리 학원에도 있었어. 그래서 맨날 점심시간에 집에 들렸다가 머리 깎고 왔어.
머리 길면 이런.
저요, 저요.
손톱을 가진다고?
영빈이발.
손가락.
이야.
석고예요, 석고.
안 돼!
재승아.
내가 찍을게.
아니. 응. 이. 빵꾸. 10초 세고 나와. 오케이? 오케이. 딱 10초만 세고 나와. 괜찮아.
이 멍청아. 야, 야. 야, 야. 야, 안 돼, 나 이거 다 나왔어. 빨리 컷해주세요. 나도야, 나 다 나왔어. 아니, 여기 정국이 올라서 이러고. 나 이러고.
이거 뭐 없어? 카메라?
와, 존나 예쁘다.
재승아, 이어폰 끼고 놀자.
아, 너무 심심해.
너 지금
너랑 뭐하고 노는데? 왜 저러시래?
시민이 하품하는 척하면서 왕꿈틀이나 마이구미 아니 입에 쳐넣어.
난 없어.
나 저런 적 많음.
진짜 많아.
중학교 때. 나 중학교 때 여기 책상처럼 밑에 이렇게 넣어놓고 냠냠. 그리고 이렇게 먹은 적도 있어. 아, 머리 아파 이러고.
이거 걸리면 진짜 무서워. 진짜 계속 걸려. 겨울 혼난 것 같아.
뭐?
그림을 마무리를 해봅시다.
이름 때문에 이름값 하는 거야 지금. <laughs> 아, 이게 바로 각도의 중요성.
그리고 이렇게 하면
오! 야, 진짜 대박이다. 다르다. 이거 꼭 넣어라.
미칠 것 같아. 알겠어. 배울게요.
예정아, 너도 손 좀 줘봐. 너무 귀여워. 귀여워. 채은이 그림 이거를 귀여워.
뭐라고?
배고프다고.
왜 배고픈 걸 나한테 찌개야.
배고파, 배고파요.
아, 배고프면 배고파면 배고파요.
내 손톱.
나도 손톱.
아, 얘들아, 괴롭히지 마. 눈이 여기 있지? 눈이 하나가 어딨지?
얘들아. 아, 영민아. 얘 지금 이거 평. 얘 평소 이렇게 했으면.
아, 왜 이래?
태연아, 반응해줘. 왜 깨를 깨물었냐고. 아.
왜?
야, 근데 나 숨쉬기가 힘들어. 왜 깨를 깨먹었어? 내가 언제?
태그?
아, 머리 머리.
너를 왜 태그해? 내 사랑. 완전 치기 부탁하지. 이것도 이뻐. 이쁘지?
내가 그린 거 같아. 뭐야? 퐁퐁이야?
어, 그런 듯. 너가 그린 거 같다고?
와, 이거 붓 좋다. 이 붓 좋은데 누가 버린다는 거야?
나. 근데 이거 좋은 거야, 이게?
좋은 거 같은데 완전 부드러워.
맞아, 부드러워. 근데 이게 물을 많이 먹어가지고 나랑은 안 맞.
미친 거 아니야? 하나 옆머리 치워봐 이렇게.
아, 나 오.
뭐가 온대?
야, 완전 잘했는데 진짜로?
뭐가 뭘 잘? 아, 코 앞에.
바로 나와.